넥센타이어. 네, 넥센타이어. 네, 지금 보고 계시고요. 최근 삼 개월 차트 추이를 보니까 팔월달 계속 횡보하다가 구월달 들어서 네, 구월 초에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한번 level up 시도가 나타났었습니다. 그 이후에 상승분을 또 반납하게 되었고요. 자, 그러다가 이제 시월달 들어서 다시 한번 더, 음, level up을 좀 시도하고 있고, 최근 뭐 이제 십일월 들어서도 그쵸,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상당히 시장 대비 차별화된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뭐 이 넥센타이어에 대해서 음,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팔천이백사십 원, 이십이 점 육일 퍼센트의 네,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네요. 자, 그럼 음, 애널리스트의 탐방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넥센타이어 지금 보니까 뭐 구월, 특히 시월달 들어서 여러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쭉 나오고 있죠. 그래서 목표가를 보니까 칠천오백 원에서 한 팔천사백 원, 팔천 원, 구천 원, 그렇죠. 칠천사백 원에서 한 구천 원까지, 네, 구천 원까지 목표가가 지금 제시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리뷰를 또 쓴 리포트들이네요. 관세에도 실적이 견조했다. 본격 이익 개선이 기대된다. 자, 그리고 보니까 연말과 연초에 유럽 관련 두 개의 변수가 있다 라고 하는데, 네, 요 두 개의 변수가 뭐죠? 궁금하죠? 그래서 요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두 줄 요약 부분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유럽 주도 성장과 <clears throat> 네, 유럽 주도 성장과 체코 증설로 매출과 수익성 개선 흐름 유지 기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넥센타이어의 실적은 유럽 시장에서의 판매 호조가 네, 중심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이제, 음, 체코 공장의 생산 능력 이제 증설, 그래서 뭐 라인을 확장하거나 가동률이 상승하는 이런 증설이, 음, 또 이제 증설로 인해서 매출이 꾸준히 늘고 수익성이 또 향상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유럽 시장에서의 수요 증가와 체코 공장의 효율적인 운영이 실적 개선을 지속시키는 핵심 요인으로 네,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음, 포인트를 보면은 이유디알와 이유 반덤핑 관세가 단기 변수이나 체코 ramp-up으로 영향 완화 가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유디알이 뭐냐면은, 음, 이유의 산림 벌채 방지 규제를 말하는데요. 자, 이 이유디알하고 그리고 이유의 그리고 이제, 음, 중국이나 중국과 한국산 타이어에 대한 반덤핑 관세 부과 가능성이 자, 단기적으로는 좀 불확실하다. 그래서 이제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는데, 넥센 타이어가 자, 이유 내, 내에 있던 요 체코 공장, 네, 체코 공장을 빠르게 네, 확대하고 있어서 이 뭐 규제나 관세 영향을 완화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뭐 다시 말하면은, 음, 현지 생산 비중이 높아질수록 이런 이유의 무역 제재 영향을 좀 덜 받게 되겠죠. 그래서 네, 체코 공장의 이런 ramp-up, 네, 가동률 상승이 방어 역할을 할 것으로 본다. 뭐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아랫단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리뷰가 나와있죠. 음, 그래서 삼 분기 영업이익 사백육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한 십일 퍼센트 감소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한 육 퍼센트. 그래서 컨센서스 대비 그 매출, 네, 매출은 좀 부합했는데 영업이익은 한 십일 퍼센트 상회했다. 음, 그래도 뭐 시장 기대치보다는 영업이익이 더 잘 났다고 보고 있네요. 그리고 관세 영향을 제거할 때 영업이익률, 네, 팔 점 오로 추정되고, 그리고 네, 뭐 이제 원재료와 운반비 부담 완화로 연중 최고 수준의 수익성을 기록했다. 뭐 이런 이야기, 네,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지역별 동향, 그렇죠? 예, 유럽 쪽에 네, 또 영향을 많이 받죠. 그래서 삼 분기 지역별 매출 증가를 보면 유럽이 십칠 퍼센트, 우리 한국이 이십일 퍼센트, 북미나 기타 쪽이 한 이 퍼센트죠. 그래서 유럽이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특히 우리가 두 전략에서 봤던 이 체코 공장, 그렇죠. 체코 공장 증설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삼 분기 누적 생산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했다. 자, 유럽의 가성비 수요 확대와 맞물려서 매출 기여가 확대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관세 관련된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죠. 음, 삼 분기 이백억 원, 분기 대비 한 백오십억 원 증가했다. 사 분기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적용 시에 이천이십오 년 연간 관세 한 오백억 원이 추정된다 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한 십오 퍼센트 관세를 가정할 때 연간 한 오백에서 육백억 원 정도 추정 비용의 상승은 있지만 단기적으로 대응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우리 두 전략에서 봤던 요 변수 있죠. 그래서 이유디알 유럽 산림 벌채 규정, 이유 중국산 타이어 반덤핑 관세 부과 결정 이런 게 또 네, 변수고요. 근데 이 체코, 저, 네, 이 체코, 체코 공장은 유럽 내 생산 기지입니다. 그래서 체코 공장의 ramp-up 가동률이 상승하면서 유럽 판매 중국 의존도를 이십 퍼센트로 축소 가능하고 단기 충격은 제한적일 거다. 이런 이야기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 네, 올해 영업이익은 천칠백육십일억 원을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내년의 영업이익은 천구백오십육억 원, 올해 천칠백육십억 원, 내년에는 천구백오십억 원. 그래서 올해 대비 내년 한 이백억 가까이 이익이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 저 이번에 삼 분기 실적에도 쭉 나와 있고, 그리고 이 변수, 그쵸, 이유디알과 이유의 중국산 타이어 반덤핑 관세에 대한 이야기도 쭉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네, 넥센 타이어를 이해할 때 필요한 이런 표나 그래프가 상당히 잘 나와 있죠. 그래서 네, 미래가이드 앱에서 이 리포트 원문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네, 잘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넥센 타이어 살펴봤습니다.